근육의 생성보다 뇌신경세포의 생성. 저는 이 한 가지만으로도 결코 스프린트 인터벌을 포기하지 않을 것입니다. 근육세포의 생성보다 뇌신경세포를 생성시킬 수 있다는 것. 이것이 바로 스프린트 인터벌의 가장 큰 매력입니다. 이 최대 심박의 혈액이 저희 머리를 타고 흐르고 있는 것입니다. 안녕하십니까 여러분, 오늘의 스프린트 인터벌 트레이닝입니다. 스프린트 인터벌은 십오 초간의 전력질주, 사십오 초간의 휴식, 이것을 스물네 번 반복하는 아주 짧고 폭발적인 운동입니다. 스프린트 인터벌 관련해서 저도 많은